자, 여러분들이 이 지금 탁자를 보실 때 이 탁자를 이 탁자로 그냥 보시죠. 자, 나무를 볼 때 그냥 저 나무다 이렇게 보시죠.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보는 거를 이 탁자를 볼 때 하늘도 봤으면 좋겠고 땅도 봤으면 좋겠고 공기도 봤으면 좋겠고 햇볕도 봤으면 좋겠어요. 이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걸 통해서 유추해 보는 거예요. 맞잖아요. 이 나무가 크려고 하면은 땅의 기운도 받았었고 햇빛도 받았었고 그렇잖아요. 하늘의 공기도 받았을 것이고 비도 내려가지고 이 나무 이렇게 크게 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이 안에 뭐야? 세상이 다 들어있어요. 우주가 다 들어있어요. 밤하늘에 있는 별빛을 무수하게 야는 받았을 거고, 그죠? 태풍도 같이 했을 거고, 좋은 날도 같이 했을 거고, 단풍이 졌을 때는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았을 거고, 참 좋구나. 네가 이 산을 지켜줘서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어떤 물건이 돼갖고 시절 인연에 대해서 저한테 왔어요. 그랬을 때 이 나무가 제가 이렇게 앉아서 탁자에 앉아서 법문하고 기도하셨을 때 이게 어마무시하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애들 사주는 아이스크림 하나, 하드 하나에도 이 우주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. 그 하드 하나 보면서 물의 감사함을 느껴야 되고 자연의 감사함을 느껴야 되고 그 나무도 있잖아요. 그 하드 이렇게 꼭다리만 나무의 감사함도 있어야 돼요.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자식들한테 내가 알고 있으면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. 하드 먹으면서 하드 만드는 사람한테 감사해야 되고 또 내가 이걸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는 거. 또 아빠가 우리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돈을 벌어줘서 감사. 저런 나무를 보다 여러분들이 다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햇빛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공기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바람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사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거를 자꾸 느끼고 그걸 내가 시각화하고 내 머릿속에 넣다 보면은 내가 자연과 똑같기 때문에 나를 보면서 다른 사람이 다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아, 저 사람은 물이 부족하구나. 아, 저 사람은 흙이 너무 많구나. 아, 저 사람은 화가 너무 많구나. 아, 저 사람은 굉장히 어질고 착하구나. 아, 저 사람은 신경질이 더 많구나. 왜 이게 보여요. 자기가 많이 쓰는 에너지는 고무풍선에 <laughs> 구멍이 나서 발산하듯이 새어나오듯이 여러분들 에너지에서 다 새어나오거든요. 근데 자꾸 스님 저는 아무 짓 안 했어요. 저는 부정적인 생각 안 했어요. 스님 저는 착하게 살았어요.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너무 합리화를 잘 시켜서 살인자도 자기가 나쁘다는 생각을 안 해요. 왜냐하면 내가 더 나쁘게 죽일 수도 있고 더 잔인하게 죽일 수도 있었는데 나는 정당하게 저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를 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죽였지. 나는 그래도 그 사람을 그런 식으로 죽였기 때문에 나는 착하다 생각한대요. 본인이 만약에 나는 착한 사람 아니야 하면 자기가 하루도 못 살아요. 괴로워서. 그렇잖아요. 한번 생각해요. 다른 부분에 내가 나쁜 부분이 있어도 분명히 이쪽 한 부분은 좋은 부분이 있거든요. 사람이 나빠도 다 100가지가 다 나쁘지 않아요. 그게 이제 프로테이지로 말하면 60% 나쁜 사람이 있고 70% 나쁜 사람이 있고, 그래도 10%, 20%는 내가 어느 부분은 그런 사람이 부모한테는 또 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. 또 여기선 잘해도 밖에 나가서 또 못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어느 한 부분은 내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착하다는 생각을 한대요. 그렇게 사람을 합리화를 시킨대요. 내가 착한 건 20%밖에 안 돼도 80% 나빠도 20% 때문에 내가 착하다고 생각한대요. 내가 사람한테 극악무도한 짓을 해도 나는 그 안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어. 다른 사람이었으면 내가 상태에서는 더 나쁘게 했을 거야. 자기를 합리화시킨대요. 그래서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를 모른대요. 그리고 우리 잠재의식은 나를 만능으로 만들어주는 의식이에요. 잠재의식은. 근데 잠재의식 안에 부정적인 게 많이 들었는 사람은 지금 현실이 좀 힘들어요. 자, 그러면은 잠재의식은 얼마나 성능이 좋으냐면은 우리가 하는 거를 다 기억해갖고 그게 다 입력을 시켜요. 근데 그게 뭐냐 하면은 좋은 것만 입력시키면 좋은데 이 잠재의식은 무작위로 입력을 시켜요. 좋은 거 나쁜 거 다 입력을 시킨다 이 말이지. 예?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거 입력시킬 땐 좋은 거 나오고 나쁜 거 입력시킬 때 시기가 돼갖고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잠재의식을 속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? 전부 좋은 것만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내가 현실에 그래서 긍정적으로 살아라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잠재의식한테는 계속 우리가 긍정적인 걸 계속 계속 넣으면은 부정적인 게 다 빠져나오고 나면은 긍정적인 것만 나오겠죠. 이렇게. 우리가 그 잠재의식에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게 교란 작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잠재의식은 우리가 넣은 그 좋은 생각이 우리가 10% 넣으면은 이거는 증폭돼가 나와요. 잠재의식이 힘이 그만큼 세요. 자, 잠재의식이 현재의식과 비율이 6만 분의 1이에요. 그 힘이 훨씬 더 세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긍정적인 말을 해서 그 잠재의식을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.
내가 왜 습관이 붙어서 잘 안 되냐면 그게 잠재의식에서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내가 습관이 부정적인 걸 많이 습관이 들었거나 말 자체가 부정적인 말이 많이 들었으면 그 잠재의식을 내가 긍정적으로 많이 지금 하면서 계속 만들어놔야 입력된 게 나중에 나올 때 이제 긍정적인 게 나오는 거예요. 부정적인 게 입력된 게 다 나와야 돼요. 그랬을 때 그걸 나오기 전에 내가 방지할 수 있는 거는 지금 긍정적인 말을 많이 퍼부어가지고 그 힘을 약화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긍정적인 힘이 물밀듯이 밀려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의 습관이 지금 그렇게 배어 있다 하더라도 내 머리가 먼저 인지를 하고 스톱을 한번 걸게 되면은 그 잠재의식에서 좋은 게 좋은 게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의 싸움이에요, 이게. 그래서 내가 나를 알지 않으면 바뀌어지지 않아요. 세상에 어떤 게 좋은 게 바깥에 있는 걸로는 나를 바꿀 수가 없어요. 나를 바꿀 수 있는 거는 나예요. 아까 이제 선장이 키를 돌릴 수 있듯이 그 키를 돌릴 수 있는 거는 나예요. 그는 세상에 어떤 게 좋은 게 있어, 돈이 있어도 신랑이 있어도 자식이 있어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은 평생을 안 되는 걸 가지고 늘 씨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삶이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평생 살면서 얼마나 지금 어리석게 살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나를 보셔야지 이게 바뀌어진다.